3600억 대리강장 슈웃. 자, 두가자. 매물은 113카 1카와 3카가 200억 이상 차이나는 매물로 진행. 105는 2억, 107은 4.5억 구매. 3카까지 총 32.5억이 든다. 그러면 4트에서 5트까지 이득이 나오는데 아주 개꿀이라고 할 수 있겠다. 이게 다 재료가 싸져서 나오는 매물이다. 재료가 싸진다고 바로 반영되는 게 아니라 갭 차이가 생긴다. 그래서 그 순간을 노리면 꽤 많은 돈을 벌 수 있다. 마무리하려다가 꼭 매물 하나만 더 하려고 하면 이런 일이 생긴다. 얘는 왜 이렇게 안 붙어주냐? 이렇게 110 총 5개를 진행해줬다. 총 4082억으로 400억 이득. 개꿀시치.